유창한 언어 능력으로 다양한 방송 출연과 유튜브를 통해 대중에게 인기를 얻은 미국 출신의 방송인 타일러 라쉬의 특강이 열렸습니다. 1시간여 동안 이어진 특강에 참석한 이들은 유익한 시간을 보냈는데요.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26일 구로구청 강당에서 방송인 타일러 라쉬의 특강이 열렸습니다. 이번 강의는 구로구 평생학습 활성화의 일환으로 마련됐는데요. 앞서 강연이 시작되기 전 엄의식 구로구청장 권한대행과 만나 격려와 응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강의에서는 등잔 밑이 다채롭다를 주제로 다양한 관점에서 삶을 바라보고 사회 구성원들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과 새로운 인식의 필요성에 대한 강의가 이어졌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다양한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